자, 또 한 10분 정도 또 돌아다녔는데요. 또 하나 또 발견했습니다. 이거는 옆에 또 벌초하시냐고 바빠요. 근데 이거 소리도 뭐 제 영상이랑 뭐 목소리도 그런데 어쨌거나 또 하나 또 발견했습니다. 지금 벌초하고 계세요, 옆에. 벌초 시즌이잖아요, 지금. 명절 다가오고 해가지고. 근데 이것도 또 나무 안에 있어요, 또. 아, 나무, 이거 고목나무인데 멋있네요. 세력수는 보니까 뭐 한 200마리 정도 예상하고요. 다 지금 비가 많이 와서 그런지 이게 지금 뭐랄까 밖에 이렇게 밖에 다는 그런 벌이 없네요. 다 나무 아니면 다 땅 속에 있거나 뭐 그런 상황이네요. 이것도 뭐 힘든 이거 톱에 뭐에 해가지고 다 있어야 될 것 같지. 장비가 다 필요할 것 같아요. 일단 뭐 오늘 지금 이거 하고 합쳐가지고 지금 5개 정도 지금 나와가지고 막 정신없이 다니면서 지금 찾고 있는데, 아, 요거는 제가 벌 날아가는 거 보고 지금 찾은 거거든요, 지금. 뭐 어쨌거나 뭐 찾았으니까 기분은 좋습니다. 아, 당연히 좋죠. 네. 이게 딱 벌 날아가는 거 방향 보고 이래저래 그거 추리하고 추적해가지고 이렇게 찾은 상황인데, 어쨌거나 뭐 기분은 좋습니다. 오늘 일단은 아는 지인한테 애벌레 아주 필요하신 분이 있어가지고 최하 못해도 2개는 해야 될 것 같아요, 작업을. 그리고 옆에서 지금 벌초 예초 지금 벌초 때문에 예초기 좀 돌리고 있는데, 와, 지금 벌 순간에 지금 벌이 와가지고 쳐버렸습니다, 지금. 와, 이게 얘네가 지금 많이 경계를 하네요. 그래서 지금 멀리 해가지고 지금 멀리서 지금 한참 떨어져서 지금 땡겨가지고 지금 찍고 있거든요, 지금. 아, 이거 뭐 쏠 것 같아가지고 일단 이거 찾았다는 영상으로 일단 이렇게 또 하나 찾았다고 찾는 영상으로 일단 마무리 하겠습니다.